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토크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얘기해봐.
네, 밸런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예, 재밌겠네.
네. 자, 첫 번째.
응?
오징어 게임 참가해서 돈 벌 기회 얻기. 동해 바다에서 오징어 잡이배 타고 돈 벌기.
나? 뭘 한 가지 선택하라고?
네.
나는 오징어 게임에 참가해서 돈 벌기.
이유는요?
나 <laughs> 그냥이 아니고, 오징어 게임 참가했을 때, 나 영화 봤을 때, 나 1번 할 거야. <laughs> 1번 참가자로 할 거야. <laughs> 그럼 원래 그 사람은 돈이 있는 사람이고 안 죽어. <laughs> 그러니까 1번으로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기.
우리는 깐부잖아.
두 번째.
음?
코로나 걸려서 7성급 호텔에서 귀족처럼 생활하기. 코로나 안 걸리고 호텔에서 더러운 화장실 청소하기.
나는 코로나 걸려서 귀족처럼 생활하기.
예, 이유는?
왜냐면 나는 코로나 걸렸다고 해도 이렇게 고통스럽지 않게 치료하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화장실 청소하고 호텔에서 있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호텔에서 귀족처럼 생활하기. 코로나 걸려도.
컷.
또 안녕하세요. <laughs> 질문해봐.
<clears throat> 네. 폴유님께서 질문하신
응? 뭐야?
아, 하는 거예요?
어.
<laughs> 아, 자르면 되니까.
뭐 질문한다며.
네. 네. 구독자님께서 질문해주신 밴쿠버에 대한 몇 가지 질문들입니다.
어허. 음. 그렇지. 내가 밴쿠버 전문가지. 오케이.
네, 첫 번째는 날씨는 어떤가요? 겨울에는 많이 추운가요? 현재 1년 내내 따뜻한 곳에서만 살아서 추운 걸 견딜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폴 윤님이라고 하셨지. 폴 윤님이면 남자분이시지.
아, 그런 것 같아요.
그지? 그런데 보통 이렇게 원래는 남자들이 여자보다 피하 지방이 없어서 추위를 더 많이 탄다고 그랬거든.
그리고 내가 샌프란시스코까지는 안 가봤지만 샌디에고까지는 가서 오래 이렇게 좀 그래도 이렇게 좀 오래 <laughs> 오래가 아니라 여행을 여유 있게 조금 많이 해봤는데 두세 번 가가지고 두 번 갔나? 그 캘리포니아 날씨가 여름에만 참 가봤어요. 여름에만. 근데 나의 느낌으로는 사막의 기후죠. 그러니까는 LA가 캘리포니아 자체가 사막이니까 그 사막 기후 뭐 좀 견디기 힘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에어컨 있는 실내에 있거나 아니면 이제 밖에 나가면 이제 그 카페 같은 데 들어가거나 레스토랑 들어가서 그 에어컨 안에서만 가능하지 너무 덥더라고요. 너무 덥고 하여튼 잘 때도 에어컨 켜놓고 자야 되고 24시간 에어 컨디션 그런 거하고 여기는 밴쿠버는 저기 West Coast 그 캘리포니아랑 같은 해안 선상인데도 만약에 연중 6개월은 맑고 완전히 그 쾌적한 날씨이고 6개월은 비가 부슬부슬부슬 내리는 날인데 비를 만약 좋아하고 커피를 좋아한다면 밴쿠버를 굳이 싫다고 할 수 없어요. 저는 밴쿠버 날씨가 좋아요. 근데 이민 초창기에는 이게 객지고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낯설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이렇게 겨울에 왔는데 춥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추운 게 아니라 영상의 기온인데 마음이 좀 추웠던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연중 그 기온이 저한테 딱 적응이 돼가지고 저는 좋아하는데 그 계절이 여기서 비 오는 거 싫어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비 오는 거. 너 비 오는 거 좋아?
아니요.
싫지. 비 오는 거 싫지. 응. 근데 저는 한국에서도 비 오는 날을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한국의 맑은 가을날 같은 기온이 6개월. 그 다음에 비가 부슬부슬부슬 내리는 분위기 있는 날이 6개월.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미국 시민권자가 캐나다 영주권 받는 건 어떻게 하나요? 미국에서 은퇴를 좀 빨리 하고 그냥 살러만 갈 생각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저도 한번 살고 싶은데요. 왜 밴쿠버 와서 사시려고 했는지 기후 때문이라고 그러셨어?
그건 잘 모르겠는데 미국 시민권자가 캐나다 영주권 받는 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는데, 일을 가지고 있으면 쉬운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미국 시민권, 저도 저기 캐나다 영주권, 아, 시민권자인데 미국 영주권 어떻게 따는지 알고 싶어요. <laughs> 저도, 맞지? 너도 알고 싶지?
네.
아.
전문가 맞아요?
아, 나 날씨 전문가. 밴쿠버 날씨 <laughs> 전문가야. 내가 언제, 저기 내가 이미 이주공사도 아닌데 그런 건 잘 모르지.
네.
죄송합니다. 몰라서 죄송합니다.
세 번째, 한인 상권은 어떤가요? 물론 여기 LA 한인타운과는 비교가 안 되겠지만 그래도 웬간한 거 있을 건 다 있겠죠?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 캘리포니아 LA의 한인타운, 와, 너무 광범위하게 넓게 한 city를 이루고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여기는 아담하게 모여 있는데요. 있을 거 다 있고요. 없을 것도 없어요. 다 있어요. 원하는 건 다 있고요. 제주도에서 직접 공수해서 회도 해먹고 뭐 못 해먹는 게 없어요. 우리 그지? 회국수도 여기서 마음대로 사 먹을 수 있고 뭐 먹고 싶은 거 다 있어요. 그런 거는 전혀 지장이 없고 오히려 저는 모여 있어서 넓은 데보다 더 좋았어요. 여기가 상권이.
네 번째, 집값은 어떤가요? 지금 살고 있는 제 집이 방 3개, 화장실 3개, 주차장 2개에 1,700인데 타운하우스인데 밴쿠버에서는 비슷한 게 얼마나 하나요? 제 집의 현재 시가는 미국 달러로 75만
정도 합니다.
와, 진짜 거기 그분이 샌프란시스코에 사신다지 폴 유님께서 정말 미국의 집값 싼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수준의 집을 밴쿠버도 너무 광역 밴쿠버가 다양해요. 조금 싼 데 있고 좀 완전 비싼 데 있고 가장 비싼 지역에서의 그 정도 수준의 집을 살려면 물론 이렇게 대지 square feet는 대충 알겠는데 비싼 데서는 그 정도의 집값을 하려면 300만 불, 300만 달러로 대충 그냥 예, 그것도 maximum도 아니 더 비싼 것도 있지만 또 조금 밴쿠버 이렇게 넓은 광역 밴쿠버 약간 이렇게 조금 외곽으로 벗어나서 아주 싼 데서 그런 집을 살래도 150만 불에서 200만 불 정도는 줘야지 살 것 같아요. 집값은 밴쿠버가 비싸고요. 제가 아는 런던, 밴쿠버, 뉴욕 이 3대 도시는 세계적인 집값을 자랑하고 있답니다.
다섯 번째.
어, 또 있어. 오케이.
치안이나 안전은 확실히 미국보다는 더 좋겠죠?
예, 미국에 갈 때는 치안을 엄청 걱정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다니고 약간 걱정하면서 돌아다니는데 길거리 그리고 밤에도 못 다니고 밴쿠버에서는 제가 특히 저희는 약간 지역에 이렇게 그걸 뭐라 그러지? 약간 외곽에 주로 살았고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헤이스팅스 같이 이렇게 마약거리 있잖아요. 그 이렇게 노숙자 홈리스들 있는 데는 약간 위험한데 웬만한 데는 치안이 전혀 걱정 안 해도 돼요. 아주 평화롭고 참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CCTV는 없어요. 그래도 좋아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국과 직항은 몇 시간 걸리나요?
예, 그거는 너무너무 좋아요. 왜냐면 올 때는 올 때 9시간 반, 갈 때 이 풍향 때문에 한국에서 여기 올 때는 8시간 반이지.
네, 그 정도.
밴쿠버에서 한국 갈 때는 9시간 반. 이렇게 1시간 차이는 있지만 그렇게 시간 차이가 됩니다. 그래서 LA에서 한국 가는 거나 토론토에서 한국 가는 건 12시간 이상 걸리는데 여기서는 8시간 반에서 9시간이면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답니다. 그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가 살고 싶은 곳이 어디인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제일 살고 싶은 곳에서 현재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밴쿠버 이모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한 번씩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밴쿠버 극장, 먹방, 그리고 밴쿠버 이모의 직접 겪은 재밌는 밴쿠버 이민 이야기들, 그리고 정보들, 밴쿠버 이모 채널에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